자, 먼저 출연하실 두 분은요, 숲트눈 씨와 림재범 씨인데요. 오늘 축하 공연을 준비하셨다고 합니다. 동물농장 어서 나오세요.
닭장 속에는 암탉이.
왜 약간을 송아지? 왜?
<laughs>
왜? 왜? 부뚜막에 올라간 고양이는 누가 내려오게 하지?
냉실아!
예. 알겠습니다. 예. 자, 요즘 뭐 숲트눈 씨와 림재범 씨의 인기가 정말 대단한데요.
아, 예, 이제 대단합니다.
네. 뭐 이발은 혼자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아, 근데 이거는 거의 뭐 나훈아 씨 아닙니까?
야, 이 사람아, 나오나 임재범이야.
<laughs>
어?
나훈아는 뭔데요?
나오나 이게 나오라고?
<laughs> 예.
이게 임재범이었어?
아, 예, 알겠습니다.
첫 번째 참은 거야, 내가. 어?
아, 참았다고요?
참았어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네.
나도 좀 찝어줘요 몇 개.
<laughs>
가만히 있어요.
예.
나 지금 두 번째 참았어요.
아, 알겠습니다.